장민호의 절친들이 결혼식에서 춤을 추다. 잊을 수 없는 유쾌한 순간. 장민호의 결혼식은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한 중요한 행사일 뿐만 아니라 웃음과 활기로 가득 찬 멋진 축제이기도 했다. 특히 그의 절친들이 준비한 즉흥적인 춤 퍼포먼스는 결혼식을 마치 엔터테인먼트 무대로 변신시켰다. 깜짝 댄스 퍼포먼스로 시작된 축제 분위기. 피로연이 시작되자마자 하객들은 신나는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 있었다. 장민호의 절친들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음악에 맞춰 춤을 추기 시작한 것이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깜짝 공연이 신랑과 신부를 위한 특별한 선물이었다. 음악이 흐르자마자 영탁, 이찬원 등 유명 가수와 동료들이 무대로 나와 유쾌한 단체 댄스를 선보이며 모두를 폭소하게 만들었다. 코믹하면서도 열정적인 춤 동작들이 분위기를 더욱 흥겹게 만들었고 하객들은 연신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신랑, 춤판에 끌려 들어가다. 처음에는 장민호도 객석에서 박수를 치며 즐기고 있었지만 오래 버틸 수 없었다. 친구 중 한 명이 그를 무대로 끌어올리자 신랑 역시 주저하지 않고 즉흥적인 춤을 선보이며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달웠다. 깔끔한 슈트를 입은 채 장민호는 온몸으로 리듬을 타며 한껏 즐겼고 몇 가지 독특한 댄스 동작을 선보이기도 했다. 이를 지켜보던 신부 금잔디는 신랑의 익살스러운 모습에 웃음을 감추지 못하며 행복해했다. 댄스 배틀로 폭발한 분위기. 분위기는 점점 더 뜨거워졌고 결국 즉흥적인 댄스 배틀이 벌어졌다. 한쪽은 장민호의 절친들, 다른 한쪽은 신부 금잔디의 친구들. 각 팀은 개성 넘치는 춤을 선보이며 서로를 압도하려 했고 K-팝 댄스부터 익살스러운 동작까지 다양하게 펼쳐졌다. 특히 영탁은 그만의 독창적인 춤으로 현장을 초토화시켰고 이를 본 장민호는 연신 고개를 숙이며 웃음을 참지 못했다. 신부의 깜짝 등장. 댄스 배틀이 한창일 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바로 신부 금잔디가 무대로 올라와 춤을 함께 춘 것이다. 화려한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으면서도 금잔디는 우아한 매력을 유지하면서 귀엽고 깜찍한 댄스 동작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예상치 못한 참여에 장민호를 비롯한 하객들은 열광하며 뜨거운 환호를 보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장민호가 금잔디의 손을 잡고 함께 로맨틱한 춤을 추던 장면이었다. 수많은 박수와 환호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고 그들의 사랑이 한층 더 빛나는 순간이 되었다. 행복한 마무리와 잊지 못할 추억. 즐거운 댄스 퍼포먼스가 끝난 후 하객들은 모두 함께 건배를 하며 신랑 신부의 행복을 기원했다. 웃음과 축복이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파티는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사랑과 우정이 가득한 축제였다. 특히 그의 절친들이 함께한 유쾌한 춤판은 결혼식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고 이 특별한 순간은 모든 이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